안녕하십니까? PPF 이천십칠 운영위원회입니다. 지금부터 예선전 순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추첨 방식은 엑셀의 랜드 함수를 이용하여 무작위로 난수를 설정한 후 그것을 정렬하는 방식입니다. 작년과 똑같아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예선전 순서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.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버터 프리아도란 피존 투또가스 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맛 아산에서 들에서 때리고 뒹굴고 사막에서 정글에서 울다가 웃다가 서로 만나기까지 힘들었어도 우리는 모두 친구. 피카 피카 내가 원하는 건 너도 원하고 마주잡은 두 손에 맹세에 힘을 내봐 그래 힘을 내봐 용기를 내봐 그래 용기를 내봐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아름다운 우리 추억 기억해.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너와 나 두드리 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따뜻한 햇살 밝은 세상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우리 모두 꿈을 위해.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. 신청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전화번호를 이용하여 본인 외에 다른 사람은 알아보기 어렵게 중간번호 네 자리 중 세 자리를 X 처리하였습니다. 이상으로 PPF 이천십칠 예선전 순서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